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일상 속 메이커 킹을 찾아라.
일상 속 메이크킹을 찾아라.
안녕하세요. 저는 소놀의 루루루입니다.
저는 소놀의 소놀짱입니다.
저희가 소놀에서 기획한 프로젝트인데요. 일상생활 속에서 메이커 활동을 활발하게 하시는 선생님들을 찾아서 짧게 인터뷰를 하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해요.
오늘은 메이커 활동을 활발하게 하고 계시는 야광 비행 선생님과 함께 할 건데요. 자, 그럼 선생님 자기소개 간단하게 한번 해주세요.
저는 자유로운 <laughs> 영혼이고 만드는 거 좋아하고 호기심이 많은 사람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봐도 선생님께서는 되게 3D 프린트, 레이저 커팅기, 솔리드웍스 못 만지는 게 없는 그런 다재다능한 분인 걸로 유명하신데요. 자, 이렇게 여러 가지를 배우면서 어떤 목표가 따로 있으신지.
목표는 그냥 만들고 싶은 거 만드는 거.
만들고 싶은 거 어떤 거요?
뭐 아무거나 주전자 꼭다리 뭐 뽑아져 가지고 만들고, 아니면 뭐 감 깎는 기계, 틀 이런 거 딱 드릴에 물려가 하는 거 그런 거.
진짜요?
그럼 진짜 쌤은
일상 속 메이커시네?
예.
정말 필요해서 만드는 진짜 일상 메이커시네요.
음. 뭐 RC카 이런 거 걸레 툭 빠진 RC카
네네.
아우, 알시카.
다양하게 배치가 잘 안 돼서 이렇게 모터 드라이브 밑에 달라고 그거 지금 만들고 있는데 나중에 보여드릴게요.
네네. 기대되는데요. 그러면 최근 이렇게 가장 재밌게 만든 RC카 말고 혹시 또 있으신가요?
레이저 커팅기 만지는 게 재밌더라고요.
레이저 커팅기. 아무래도 저도 한번 배워봤었는데.
예. 결과가 빨리빨리 나오니까. 지금 만드는 거 뭐 RC카 main body 뭐 만들었고, 지금 이제 만들고 있는 거는 그 라즈베리 파이
네네.
오.
케이스 지금 clustering 해보려고 여러 단 쌓아서 하려고 그냥 이렇게 이제 바로 잡으면 안 좋으니까 그냥 그 위아래로 이렇게 해서 서포트 넣어서 그러니까 손으로 좀 잡기 용이하도록 그 지금 한 세 가지 방법을 생각하고 있는데, 아, 그 구멍이 작아가지고 3mm가 볼트가 안 들어가더라고.
네네. 네. 해야 될까요? 네네.
그래 이거를 구멍을 확장을 해서 볼트를 넣느냐, 아니면 3mm 탭을 해서 들어가게 만드느냐, 아니면 2mm 볼트를 쓰느냐.
네.
쌤 얘기 들으면 되게 메이커의 전문성이 느껴지는, 그죠? 우리는 그냥 이거 이제 만들면은, 아, 이거 어떻게 만들지? 이렇게 하는데 쌤은 여기에 나사를 어떻게 박아서 얘를 어떻게 해가지고 이게 부품을 위에 넣을 것인가 밑에 넣을 것인가 이 되게 전문가의 영역으로 들어선 게 느껴지지 않아요?
진짜 그렇네요. 그러면은 일상 메이킹을 이제 하고 싶은데 어떻게 시작해야 하는지, 그리고 이제 뭐부터 시작해야 되는지 모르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조언 한마디.
저 같은 경우는 그냥 주위에 이렇게 아두이노에 처음에 관심이 있어가지고 코딩 강사 양성 과정을 처음 들었는데 아두이노 때문에 들었어요. 그래 일단 아두이노, 그러니까 주위에서 쉽게 접할 수 있는 어떤 무료 강의가 요즘 많으니까 그거부터 시작을 하면 거기서 이렇게 그거 보면 또 사람들도 많이 알게 되고 또 다른 강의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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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결해서 듣다 보면 뭔가 자기 하고 싶은 거를 뭐 처음에 3D 프린터부터 3D 프린터 제일 많이 깔려 있으니까
음,
네.
음,
그것부터 쉽게 해서 뭐 레이저도 좀 쓰고 3D 모델링도 좀 배워서 하고 저 같은 경우는 그렇게 했어요.
음. 무료 강의를 활용을 최대한 하면서 뭔가 재미를 느끼는 것부터 조금씩 조금씩 익숙해지면서 요거 다 하고 나면은 그러면 뭐 이것도 한번 해볼까?
하면서 이제
이것도 한번 해볼까? 요런 식으로 이어나가는.
이어져 가는 그런 형태네요. 그죠? 만약에 선생님은 이게 취미 활동이잖아요.
네.
그죠? 이 취미를 가지고 혹시 뭐 다른 걸로 연결해갖고 뭐 이렇게 돈벌이를 할 수 있는 방법?
아, 뭐, 돈 벌라고 처음부터 접근하면 힘들잖아요.
그렇죠.
어,
돈이 안 되면 힘 빠지고. 근데 재밌게, 재밌게 뭐, 자기 뭐 만들고 싶은 거 간단한 거부터 만들면서 재밌게 이것도 만들고 저것도 만들고 하다 보면은 나중에 뭐 돈 되는 일도 안 생기겠어요.
아, 음, 아, 어,
음, 맞는 말씀이신 것 같아요.
어, 진짜 정확한 말씀이세요. 자, 그러면은 야광 비행 선생님께서 생각하시는 메이커 활동은?
메이커, 그러니까 뭐 단순하게 사진적 의미로는 만드는 거, 만드는 사람 그런 건데 일상의 재미?
음.
일상의 재미.
어, 일상의 놀이.
놀이, 예.
음.
뭐 그래야 더 나아가면은 뭐 돈도 되면 좋고
<laughs>
그냥 재밌게 재밌게 뭔가를 자기가 만들고 싶은 뭔가를 만드는 거라고 옛날에 다 만들었잖아 사람들. 그렇죠. 뭐 옛날에 놀이 같은 것도 노는 어떤 도구도 다 만들었었고 뭐 썰매 같은 것도 만들어 타고
음, 맞아.
그죠.
팽이도 만들고, 예.
공기도 막 주워서 쓰고.
어,
맞아, 맞아.
공기놀이 하는 것도 이렇게 돌 정확 이렇게 적당한 사이즈 주워 쓰고 거의 다 만들었었잖아요.
주워갖고. 음,
저도 어릴 때 그런 기억 나거든요.
예.
어릴 때 우리 연날리기 많이 하잖아요.
예.
그러면 내 연은 내가 만들면 허접한 거야. 그리고 우리 아버지가 이제 대나무 탁 해갖고 이렇게 만들어주면 진짜 그게 뿌듯했었어요.
방패연, 가오리 옛날에 다 만들어서 했는데,
어, 어,
음,
예. 썰매도 뭐 굵은 철사 아래 해가 만들고 이렇게 뭐지 스틱 이것도 못 이렇게 잘라가 갈아가 꼽아가 만들어 쓰고 그래 하다가 그다음 발전된 썰매가 그 앵글 <laughs> 앵글 박아 쓰고
그것도 맞아요. 그게 기억나더라니까요. 어, 그거.
좀 다 해봤어요.
중간에 이렇게 약간 혼내가지고.
어. <laughs> 나 다 해봤어. 그러니까 지금 생각하니까 처음에는 굵은 철사를 우리 아버지가 박아줬어요.
예, 예.
그거에서 잘 안 나가.
그쵸. 잘 안 나가죠.
그래서 아, 아버지가 잘 안 나가요 하면 칼. 진짜 부엌칼 옛날 진짜 무식하게 생긴 부엌칼 있잖아요.
아, 맞아, 맞아.
그거 달아줬어요. 그 잘 안 나가요.
우와.
그래서 나중에 그 앵글 있잖아요.
<laughs> 예.
그걸 달아준 거야. 허, 진짜 너무너무 겁나 잘 나가요. 그래서 오.
부엌칼은 엄마한테 또르띠 부서 맞지.
엄마한테 좀 우리 아버지 혼나지 싶다. <laughs> 그래서 그렇게 만들었었던 기억이 나요.
아, 신기하다.
음,
아니, 저는 조금 이제 더 늦게 태어난 세대잖아요.
음, 어.
썰매하면 그냥 문구사에서 파는 플라스틱 썰매.
예.
아, 재미없다.
그리고 그걸 동네에서 탄 적도 없고, 항상
어,
어디 썰매장,
썰매장에 가야 탈 수 있고, 동네에서는 그렇게 노는 친구들이 없었어가지고, 그래서 썰매에 이런 깊은 세계가 있는지 <laughs> 처음 알았어요.
어, 어. 그러니까. 그거 또 기억나는 게, 이 손잡이 이게 없어갖고, 잘 안
음.
아, 아,
나가는 거예요, 이게. 그래서, 또 막 질질 울면서 집에 갔어요.
줄 따라가 땡기고 그러잖아.
그랬더니 아버지가 또 <laughs> 못 박아서 만들어주고. 그 기억나.
음.
아.
그때 진짜 재밌었는데.
옛날에 나, 그러니까 자기가 필요해서 그런 것도 자기 필요해서 만든 거잖아.
필요하니까, 놀고 싶으니까 만드는
그러니까, 예.
음,
거죠.
잘 못 만드는 사람은 뭐 어쩔 수 없지만, 그래도 남자애들은 어느 정도
음,
조금 하니까.
조금씩 뭐 허접하지만, 그래도 만들어보고 실패하면 또 다른 사람 만드는 거 보고 또 참고해가지고,
음.
맞아요.
카피해가지고, 벤치마킹 이런 거 해가지고, 어, 좀 더 잘 만들고, 그래가지고 뭐 그랬던 것 같아요.
벤치마킹하고, 어. 음.
근데 파는 거 사서 하면 진짜 확실히 재미가 좀 덜해요.
예, 맞아, 맞아.
맞아요.
애착도 없지.
예,
어, 애착도 없고, 맞아요.
내가 만든 거에 되게 애착을 가지거든요.
음, 맞아요.
그렇죠.
근데 내가 안 만들고 산 거는 그냥 부서져도, 에, 부서졌다 이러고
예, 그냥 버리고,
맞아, 맞아.
말고, 버리고 이러는데, 내가 만든 거는 부서졌다 하면 너 막,
맞아, 맞아. 막 고치고 싶고,
뭐 코치가 쓰고, 예, 예,
어떻게 막 이렇게 좀 더 업그레이드 시키고
음, 맞아.
예, 맞아요.
싶고, 막, 이렇게 이게 이제 좀 형태는 이제 달라졌지만, 뭐 3D 프린트를 이용하고 레이저 커팅기를 이용하고 이런 것들이 달라졌지만,
그렇죠.
그 속에 담긴 재미는,
그래도 재미를 좀 찾아서 우리
예, 예, 그렇죠.
음,
아이들이 좀 즐길 수 있었으면 좋겠다는 그런 생각에.
그게 홍보가 많이 돼야 되고 교육이 돼야 되는 것 같아요.
그죠.
음,
그러니까 마중물이라는 게 있잖아요.
네네,
그렇죠.
아예 모르는 상태에서 사람들이 접하기는 어려운데 뭔가 이렇게 살짝만 건드려주면, 예?
맞아요. 어, 어, 음,
거기서부터 자기가 막 이렇게 동기부여가 돼가지고
음,
어,
막 스스로 찾아다닌다고 무료 교육 같은 것도 아니면 무슨 돈 내서라도 배우고 그런 게 돼야 되는 것 같아요.
맞아요. 그쵸. 선생님은 진짜 메이커 킹인 것 같아요.
어, 진짜, 진짜
음, 어,
킹은 아니고 <laughs>
일상에서 즐기시는.
<laughs> 아니, 좀,
<laughs>
그냥 메이커 드론 만들어가 날라다닐까요?
어, 어, 좋다. 연, 연.
아니, 드론에다가 연을 이렇게 연결해서 안 띄고
오!
아,
드론 하려고 연을 날리는 거죠. 어때요?
와, 좋다, 좋다, 좋다.
<laughs>
좋다. 쌤 한번 우리 도전해봐요.
그죠?
운동하세요, 운동.
<laughs> 도전해봐야 되겠어요.
뭐 추억을 돌이켜 볼 수 있었던 <laughs> 시간이었네요.
어, 어, 아,
그러면은 메이커 킹을 찾아라. 저희 첫 번째 썰매 킹을 찾아라가 된 첫 번째 메이커 킹을 찾아라.
음, 아, 음,
어, 그 야간 비행 선생님 감사드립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덕분에 너무 즐거운 시간이었어요.
음.
<laughs>